새해 첫날인 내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밝힐 신년사에 관심이 몰립니다. 한 해의 국정 방향과 대외 메시지를 담는 만큼 교착 상태인 미국 비핵화 협상을 어떻게 밝힐지가 관건입니다. 올해 신년사에선 핵단추 같은 과격한 표현이 등장했지만 북미 정상회담 등 대화 분위기를 이어간 만큼 새해에는 수위가 누그러질 것이란 전망입니다. 다만 대북 제재 완화는 강하게 촉구할 가능성이 큽니다.
북미 관계 개선과 비핵화에 맞물려서 지금 약간 좀 멈춤 상태, 주춤거리고 있는 상태인데 이게 이제 대외 메시지에서 풀려야 하는 것이죠. 미국과 사변적인 해를 만들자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가 나온다면은.
미국이 기대하는 내년 초 이 차 북미 정상회담과 연내 성사되지 못한 서울 답방도 언급할지 주목됩니다. 이와 함께 국제사회 제재 속에서 자력 갱생을 내세워 경제 발전을 더욱 강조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미국은 대북 인도적 지원과 미국인 방북을 재검토한다며 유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김 위원장의 신년사 답신에 따라 비핵화의 미래가 달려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KTV 지혜효진입니다.